북한 사람들을 탈북하게 만든 남한드라마 탑사와 그리고 아 진짜 남한에 가면은 깡패들한테 다 죽는 거 아니야? 너무 북한 주민들이 너무 무섭게 봤던 영화 탑쓰리를 들고 왔습니다. 북한에서 가장 인기 끌었던 첫 번째 영화가 바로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 명대사 다 아시죠? <laughs> 바로 천국의 계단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아마 삼만 팔천 명 탈북민들한테 이야기를 하면은 그분들은 다 천국의 계단을 다 봤다라고 응답을 할 겁니다. 그만큼 북한에서 엄청난 열풍을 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북한에서 천국의 계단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학교에 가면은 공부가 안 됐어요. 그 차성주라는 그분이 한정서 씨를 찾아다니는 그 장면이 계속 계속 맴돌아가지고 아, 다음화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이 꽉 차 있어가지고 저는 늘상 선생님한테 항상 꾸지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너 왜 공부 이렇게밖에 못하니? 이 천국의 계단이라는 드라마가 딱 생겨서 북한의 그 북한 대학생들부터 청소년들까지 화이팅이라는 유행어가 생겼거든요. 근데 이 화이팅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몰라. 그냥 한국 드라마에서 화이팅 하니까 그냥 화이팅 하는 거예요. 친구들끼리 몰래 몰래 화이팅이다 화이팅이다 <laughs> 이랬, 이랬거든요. 북한 아마 그 이 천국의 계단을 보고 오신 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그 연예인 중에 한 명이 바로 김태희입니다. 왜냐면 김태희 씨가 그 천국의 계단에서 한정서 씨를 엄청 많이 게, 괴롭히는 장면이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제 천국의 계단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계속 계속 욕을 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아, 너 왜 그렇게 못되게 놀아서 어떡하냐 이러면서. 근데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아니 왜 대한민국 악역 연기하는 분들 다 그렇게 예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가을동화. 가을동화를 보고 우리 집에 이제 아빠 엄마가 싸움 났던 적이 있어요. 우리 엄마가 아 나는 나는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성승헌 씨처럼 생긴 남자 손을 한번 잡아보는 게 소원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열빡 받아가지고 이 내 팬네가 진짜 미쳤나, 나 보아, 보위부에 가서 너 신고하겠다 이러면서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점점 점점 그 드라마가 회차가 가면서 이제 송혜교 씨가 되게 예쁘게 나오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뭐라고 했냐면 야, 나 살다가 송혜교 같은 여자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다음날 아침에 밥도 못 먹고 출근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여기다 세수수건 이렇게 묶고 들어누웠어요. <laughs> 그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였는데 북한에서의 가을동화, 가을동화라고 하면은 너도나도 멜로거든요. 얼마면 되겠니? 이게 북한 남자들한, 남자고 여자들한테 다 유행이 됐어요. <laughs> 그 장마당에 나가잖아요. 그 장마당에 나가서 이제 물건을 사는데 항상 그 물건 사는 이모한테 얼마면 됩니까? <laughs> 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어야, 이 갓나 새끼들이 아주 그냥. 그리고 세 번째, 따라라 따라라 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이 노래 알아요 여러분들? 어, 모르시나? 바로 꽃보다남자. 여러분 저 진짜 꽃보다남자 완전 좋아하거든요. 어머, 구준표 뽀글이 머리. 와, 요거는 이제 북한에서 파마머리라고 해가지고 잘 사는 사람들이 징표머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 꽃보다남자 나온 이후로부터 북한 남자분들이 파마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거의 뭐 머리를 완전 거의 뭐 아주 곱슬곱슬 아줌마 파마를 해버렸어요. 그 꽃보다 남자에 나오는 그 극을 보면은 구준표랑 금잔디 씨가 경제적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데 금잔디 씨를 보호하는 걸 보고 와, 무슨 재벌이 저렇게도 멋있냐. <laughs> 북한에서 조금 좀 산다는 애들은 못 사는 애들 괴롭히고 저러는데 한국 재벌들은 저렇게 못 사는 애들이랑 사귀겠다고 저러지? 약간 이해가 좀 안 되는 너무 비현실적인 드라마였어요. 저 안에 주인공이 과연 나라고 생각을 해봐요. 얼만큼 그 마음이 설레임과 이 뜨거움이. 아, 저 그래가지고 완전 빠져가지고 한동안 구준표앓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있을 때는 야, 구준표 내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면 뭐 김현중이 자기 거다, 뭐 야, 노랑머리 내 거다, 뭐 무슨 까만 머리 내 거다 이러면서 이제 저희가 막 찜했던 적이 있는데 그 정도로 북한에서 꽃보다 남자가 완전 인기입니다. 제가 하나원에서 저랑 같은 기수에 있던 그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이제 구준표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야, 나도 구준표 찜했는데 너도 찜했냐? 너 포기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뭔데 포기하란 말이야. 나는 끝까지 구준표야 이랬더니 그래 우리 가위바위보로 나누자 이래서 가위바위보 했는데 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제가 구준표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대망의 사위는 뭔 줄 압니까? 바로 상속자라는 드라마인데요. 제가 탈북을 딱 할 때 요 상속자라는 드라마 마지막 부까지 다 보고서 그리고 새벽 두 시에 탈북을 했어요. 이제 김탄이랑 은성이가 드라이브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뚜껑이 없는 차를 타고서 저렇게 고속도로를 달리면 어떤 기분일까. 제가 그래서 그런 기분을 조금 좀 더 느껴보고자 탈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거는 진짜 진심이에요. 누구보다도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본 한송이로서 상속자라는 드라마는 송이한테 있어서 가장 잊지 못하게 탈북하게 만든 드라마입니다. 탈북민들이 보고서 진짜 대한민국 깡패가 저렇게 무섭나? 아니 저거는 무서워. 아, 대한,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떻게 살지라고 했던 영화가 바로 깡패 수업이에요. 깡패 수업. 여러분 깡패 수업 다 아시죠? 다 보셨죠? 북한에서 공포에 떨게 한 바로 그 영화가 깡패 수업인데요. 저는 깡패 수업을 보면서 대한민국 깡패들이 이렇게 잘생긴 깡패가 있었나? 이렇게 잘생겼는데 왜 또 사람을 죽이나? 형님이 뭐길래 이렇게 죽기 살기로 이렇게 싸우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북한 남자들한테서 가장 인기 있는 영화가 바로 깡패 수업이거든요. 이것도 원, 투, 쓰리로 나, 저 이제 포까지 봤는데 저는 이제 그 깡패 수업을 보면서 한쪽으로 걱정이 됐어요. 와, 만약에 나중에 통일이 된다면은 저 깡패들이 다 올라와서 북한 사람들 죽이면 어떡하지? 아니, 저 아랫동네는 법도 없나? 저렇게 사람을 죽여도 저렇게 가만 놔둔다는 게 말이 돼? 약간 이런 근심 걱정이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멜로 영화입니다. 이 멜로 영화. 남자의 향기 보셨어요? 아, 그 남자의 그 향기라는 그 제목 자체가 북한 남자들한테는 땀내밖에 안 나거든요. 남자의 향기라는 그 제목을 딱 보고 북한 여성분들이 아, 남한 남자들한테는 다 요렇게 향내만 나나 보다. 그래서 남자의 향기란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안에 내용 자체가 완전 대박이었어요. 자기가 정말 예뻐하는 그 친동생은 아니지만 그 예뻐하는 동생인데 그 동생을 너무 또 사랑해. 그리고 이 또 동생도 오빠를 너무 좋아하고 막장 영화인데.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 이거 무슨 영화, 이런 영화예요? 와, 진짜 피아노 치는 대통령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북한에서 피아노 치는 대통령 보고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남한의 대통령들은 다 피아노만 치나 봐. 그리고 남한 대통령들은 다 여교사만 좋아하나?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대통령 딸이 조금 좀 이제 학교에서 좀 왕따 당하고 약간 조금 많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도 잘 안 나가고 학교 생활도 잘 안 하는데 선생님이 와서 이제 이 학생을 되게 뭔가 잘 보살펴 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학부모가 대통령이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랑 만나는데 담임 선생님이 둘이서 연애하는 장면이거든요. 대통령도 다 피아노 치면서 여고사 꼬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봐봐요. 충격이 아닐 수가 없어요. 북한 같으면 이미 저 영화를 만든 그 감독은 총살이고, 그리고 작가는 정치범 수용소에 가서 강제 노역을 할 텐데, 그만큼 대한민국 그 다양한 영화 드라마를 보면서 북한 주민들은 그야말로 북한 체제에서 체제에 억압받는 그 모든 스트레스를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위안을 가집니다. 그리고 또 이 모든 드라마를 보면서 탈북을 할 생각을 하고 대한민국 사회에 대해서 동경을 하게 되고, 아, 나도 남한에 가면 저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나도 탈북을 해서 저렇게 열심히 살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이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이런 꿈을 키우는 북한 주민들 아직까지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